당신이 요즘 자꾸 힘든 이유, 그건 세상이 가혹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짊어진 짐이 너무 무겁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짐을 많이 질수록 그 마음이 무너진다. 우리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살아가면서 하나둘씩 마음의 짐을 얹습니다. 욕심의 짐, 미움의 짐, 후회의 짐, 두려움의 짐. 그리고 마침내 그 짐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너무 지쳤습니다. 아무 일도 하기 싫고 마음이 늘 무겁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 제자의 짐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짐을 내려놓지 않으면 아무리 걸어도 평화를 얻지 못하리라. 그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이 짐은 제 삶 아닙니까? 이것을 버리면 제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짐을 버리면 그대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짐에서 벗어난 진짜 그대가 드러나는 것이다. 우리는 늘 붙잡고 삽니다. 관계도, 돈도, 감정도, 심지어 지나간 과거마저도 놓지 못합니다. 이건 내 거야. 이건 나의 일부야. 그렇게 붙잡은 것들이 결국 나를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나는 사랑 때문에 힘들다. 하지만 사랑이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집착이 고통을 만듭니다. 사랑은 자유롭게 흐르는 강이지만 집착은 그 강을 막는 돌덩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붙잡는 마음이 괴로움의 근원이다. 그대가 무언가를 쥐면 그 순간 두려움이 따라옵니다. 잃을까봐, 변할까봐, 사라질까봐. 그래서 그 마음이 그대를 괴롭게 만듭니다. 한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산길을 오르며 매일같이 돌을 하나씩 주었습니다. 이 돌은 내 과거의 후회, 이 돌은 내 미움의 마음. 그렇게 돌을 주어 자루에 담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그의 자루는 너무 무거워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스승이 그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돌을 내려놓거라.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스승님, 이 돌들은 제 인생의 일부입니다. 스승이 말했습니다. 그대가 돌을 짊어질 때는 그것이 인생이라 생각하겠지만 내려놓는 순간 그대는 진짜 자유를 알게 된다. 그는 마침내 돌을 하나 내려놓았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또 하나 내려놓았습니다. 숨이 편해졌습니다. 마지막 돌을 내려놓자 그는 눈을 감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제가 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삶이 힘든 이유는 우리가 너무 많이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도 후회도 원망도 모두 짐입니다. 그대가 진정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먼저 하나씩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짐은 꼭 내가 들고 있어야 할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많을수록 마음은 불편하고 비운 자의 마음은 고요하다. 그대의 인생이 무겁다면 그건 짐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혹시 그대도 지금 마음이 복잡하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습니까? 과거가 자꾸 떠올라 잠 못 이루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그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미워했던 사람도 후회되는 선택도 모두 내려놓으십시오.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묶인 나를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수행입니다. 그대가 미움을 품으면 그 불이 나를 태웁니다. 하지만 미움을 내려놓으면 그 불은 꺼지고 따뜻한 빛만 남습니다. 삶의 무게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가 짊어진 마음의 무게입니다. 그 마음을 비우면 세상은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그래도 내려놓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니라 가벼워지는 것이다. 우리가 물을 쥐려 하면 손가락 사이로 흘러나갑니다. 쥐는 순간 잃습니다. 그러나 손을 펴면 물은 자연스럽게 머뭅니다.
이것이 내려놓음의 지혜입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불안했습니다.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미래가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내일의 짐을 오늘 등에 지고 가고 있구나. 미래를 걱정하며 지금의 행복을 잃는다면 그대는 이미 내일의 노예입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대의 전부입니다. 그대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과거의 상처와 미래의 불안입니다. 그대가 지금에 머무를 때 삶은 비로소 편안해집니다. 한 노승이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왜 늘 어깨가 무겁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생각이 많아서입니다. 스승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생각도 내려놓거라. 생각이 많으면 행복은 멀어집니다. 생각이 잦아들면 행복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행복은 복잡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단순한 곳에 머뭅니다. 내려놓음이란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일도 나의 길이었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내려놓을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부처의 길에 서 있다. 이제 그대에게 묻습니다. 오늘 무엇을 내려놓으시겠습니까? 누군가에 대한 원망입니까? 과거의 상처입니까? 스스로를 향한 미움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대가 마음의 짐을 비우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공기는 맑아지고 사람이 다정해지고 삶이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그제야 알게 될 것입니다. 짐은 세상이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었던 것임을. 그대가 짐을 쥔 것이고 그대가 그것을 놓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워야 채워진다. 그대가 마음을 비우면 자연스레 복이 들어옵니다. 그대가 욕심을 놓으면 평화가 들어옵니다. 그대가 분노를 놓으면 자비가 들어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듣는 여러분, 이 말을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내려놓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그대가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때 그대의 영혼은 자유로워지고 그대의 삶은 빛으로 가득 찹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조용히 속삭이십시오. 오늘은 충분히 잘했다. 이제 모든 걸 내려놓겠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것입니다. 부디 오늘은 조금 더 가볍게 잠드십시오. 그대가 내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 그건 이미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놓지 못하는 순간 그대는 그 짐의 노예가 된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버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싶다. 그러나 진짜 내려놓음은 그저 잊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통과 마주하여 그 안의 진리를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마음이 자꾸 복잡합니다. 버리고 싶은데 버려지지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가 버리려 하면 더 무거워진다. 그대가 바라보면 사라진다. 그대는 버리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그것을 알아차리면 됩니다. 지금 내가 걱정하고 있구나. 지금 내 마음이 화나 있구나. 그렇게 있는 그대로 알아차릴 때 그 마음은 스스로 힘을 잃습니다. 내려놓음은 싸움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슬픔과 두려움, 미움과 후회와 집착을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이해하려 하십시오. 이 감정이 나를 찾아온 이유가 뭘까? 그렇게 바라보면 그 감정은 스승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나를 가르치는 교사이다. 그대가 괴로움을 멀리하면 지혜도 멀어진다. 괴로움을 껴안는 순간 그대는 진리를 만난다. 우리가 괴로워하는 이유는 삶이 복잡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복잡해서입니다. 생각이 많을수록 짐이 무거워집니다. 불안은 미래를 붙잡는 마음이고 후회는 과거를 붙잡는 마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면 그 어떤 짐도 그대를 짓누르지 못합니다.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삶은 바람과 같다. 붙잡으려 하면 아프고 그저 느끼면 시원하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삶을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흘러가야 합니다. 돈도 사랑도 명예도 심지어 사람의 마음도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삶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은 이미 떠났습니다. 남은 것은 그대의 상처뿐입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붙잡고 있으면 그대만 멈춰 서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를 해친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대의 미움이 그대를 다시 묶는다. 용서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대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손에 내 마음의 열쇠를 쥐어주는 일입니다. 그 열쇠를 되찾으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속삭이십시오. 이제 그대를 놓아준다. 이제 내 마음을 돌려받겠다. 이것이 내려놓음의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그릇과 같다. 더 채우려 하면 흘러넘치고 비우면 맑은 물이 고인다. 그대의 마음이 흐릿한 이유는 욕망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가득 찬 마음에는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더 가지면 행복할 것 같지만 가진 만큼 불안이 자랍니다. 그 불안이 마음의 무게가 됩니다. 그러니 내려놓으십시오. 더 가지려는 마음을 그대가 지금 갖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걸 알면 그때부터 행복은 시작됩니다. 행복은 더 많은 것을 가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 가진 것을 느낄 때 오는 평화입니다. 오늘 그대가 하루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오늘도 잘 살았다. 그 한마디가 내려놓음의 시작입니다. 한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평생을 일하며 살았습니다. 집을 짓고 자식을 키우고 모든 걸 이뤘지만 마음이 늘 불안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들은 모든 걸 자식에게 맡기고 작은 절 근처로 옮겨갔습니다. 그날 밤 부부는 처음으로 별을 올려다보며 웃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제야 숨이 쉬어지네. 아내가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살 것 같아요. 우리가 진짜 자유로워지는 순간은 무언가를 얻었을 때가 아니라 내려놓았을 때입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작은 꽃이 더 아름답고 스치는 바람이 고맙고 그냥 살아있다는 사실이 기쁨이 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소유입니다.
소유하지 않음이 아니라 소유에 얽매이지 않음입니다. 무소유는 가난이 아닙니다. 마음의 해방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무소유로 사는 것이 가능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내 것이라 말하지 않는 순간 그대는 이미 무소유의 길 위에 있다. 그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것이 사라지면 괴롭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이미 그대의 짐입니다. 그것이 그대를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유하지 말고 그저 사용하십시오. 붙잡지 말고 그저 감사하십시오. 그 순간 그대는 내려놓은 사람입니다. 한 수행승이 말했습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잃을까 두렵고 가진 것이 없으면 모든 것이 선물로 느껴진다. 이것이 비움의 지혜입니다. 삶은 단 한 번뿐입니다. 그대의 마음을 무거운 짐으로 채워두기엔 너무나 짧고 소중한 여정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하나씩 비워보세요. 작은 걱정 하나, 불필요한 욕심 하나, 지난 후회 하나. 그대가 한번 비울 때마다 삶은 가벼워지고 그대의 얼굴엔 평온이 깃듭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화려한 절에 가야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대가 숨을 고르고 마음을 다스릴 때 그곳이 바로 도량입니다. 오늘도 부처님께서는 그대의 마음 속에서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놓아라. 그러면 자유로워진다. 그대가 내려놓는 순간 삶은 다시 시작됩니다. 그대의 짐은 사라지고 그대의 마음에는 빛이 들어옵니다. 이제 그 빛을 따라 걸으십시오. 그대의 걸음이 누군가에게 평화를 전하길 바랍니다. 그대의 미소가 누군가의 어둠을 밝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행복은 비움에서 옵니다. 비운 마음에 세상의 모든 복이 깃듭니다. 오늘도 조용히 속삭이십시오. 나는 이제 괜찮다. 이제 내려놓겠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이 세상을 감싸길 바랍니다. 그대는 오늘도 무언가를 붙잡고 있습니까? 걱정입니까? 미련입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향한 집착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이 한 문장 안에 삶의 모든 답이 들어 있습니다.
그대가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단 하나입니다. 그것이 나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건 내 생각이야. 이건 내 감정이야. 이건 내 인생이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대는 이미 그 감정의 노예가 됩니다. 하지만 진리는 다릅니다. 그 생각도 감정도 인생도 모두 흘러가는 것입니다. 고정된 나란 존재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의 손에 있는 꽃은 누구의 것인가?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제 것입니다. 그대가 꽃을 놓으면 누구의 것이 되느냐? 아무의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대의 마음도 그렇다. 놓는 순간 모든 것이 자유로워진다. 우리의 고통은 놓지 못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사랑을 놓지 못하고 명예를 놓지 못하고 심지어 슬픔조차 놓지 못합니다. 어떤 이는 슬픔을 손에 쥐고 그것을 자신이라 착각합니다. 나는 상처받은 사람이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다. 하지만 그 말은 마음의 굴레가 됩니다. 그대는 상처가 아닙니다. 그대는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대는 단지 그것을 경험한 존재일 뿐입니다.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건 그 모든 경험에서 한 발 물러서는 것입니다. 그대의 삶을 관찰자의 자리에서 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짐이 저절로 떨어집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행 중에도 불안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수행이 잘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무엇이 그대를 괴롭히느냐? 잡념이 많습니다. 이 생각이 떠나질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잡념이 떠나지 않는다고 괴로워하느냐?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 괴로움도 함께 바라보아라. 그제서야 제자는 깨달았습니다. 생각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그저 흘러가는 구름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걱정은 우리 마음을 덮지만 그것은 잠시 머무는 구름일 뿐입니다. 그대가 하늘을 보면 구름은 언제나 흘러갑니다. 그러니 걱정이 찾아와도 그저 바라보십시오. 그것을 붙잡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이해하는 것이다. 내려놓음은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이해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두려움이 사라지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고요한 마음은 세상을 다르게 봅니다. 예전에는 문제처럼 보이던 일이 이제는 그저 일어났다 사라지는 하나의 현상으로 보입니다. 그대가 회사에서 상처받았습니까? 누군가의 말이 그대를 아프게 했습니까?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그 말은 그 사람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니다. 그대의 마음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어떤 비난도 그대를 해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화를 내더라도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 그 화는 그 사람에게로 되돌아갑니다. 이것이 마음의 법칙입니다. 한 노스님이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잔잔하면 세상의 파도는 그대를 흔들지 못한다. 그대의 내면이 고요하면 세상은 더 이상 폭풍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세 가지를 가르치셨습니다. 첫째, 멈춤. 둘째, 비움. 셋째, 머문. 먼저 멈추십시오. 멈추지 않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대가 늘 바쁘고 분주하면 삶의 진짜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십시오. 그 순간 마음이 깨어납니다. 그리고 비우십시오. 불필요한 생각, 쓸데없는 걱정, 이미 끝난 후회를 버리십시오. 비운 마음에 빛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머무르십시오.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부처의 자리입니다. 한 수행승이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깨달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스승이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에 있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가 지금 여기에 있을 때 그대는 이미 깨달은 자입니다. 그러니 그대는 더 이상 무언가를 쫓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그만 멈추고 그만 내려놓으십시오. 모든 것은 흘러가고 그대는 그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저항하지 말고 그 흐름에 몸을 맡기십시오. 삶이 그대를 데려가는 곳이 언제나 옳은 곳임을 믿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결국 바다에 이른다. 겸손히 흐르는 마음은 결국 진리로 향합니다.
오늘 그대가 내려놓을 수 있다면 내일의 그대는 자유로울 것입니다. 그대의 눈빛이 밝아지고 그대의 마음이 따뜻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고통은 나를 깨어나게 하기 위한 하늘의 자비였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이 그대를 찾거든 도망치지 말고 앉아 기다리라. 그 고통은 그대에게 지혜를 남기고 떠날 것이다. 그대의 눈물이 헛되지 않습니다. 그대의 상처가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로 가는 길의 흔적입니다. 오늘 이 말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나는 이미 충분히 노력했다. 이제 내려놓아도 괜찮다. 이제 그대의 마음을 놓아주십시오. 그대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삶을 믿으십시오. 모든 것은 결국 제자리를 찾습니다. 그대의 마음도 언젠가 완전한 평화로 돌아갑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부처님, 제 마음의 짐을 오늘 이 자리에서 내려놓겠습니다. 저를 묶은 집착을 놓겠습니다. 그 기도가 진심이라면 그 순간 이미 내려놓음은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그대는 자유롭습니다. 그대의 내면은 빛나고 있습니다. 그대가 머무는 곳마다 평화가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대는 더 이상 짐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대가 짐을 내려놓는 그 순간 세상은 그대의 마음을 닮습니다. 이제 그대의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참 많은 시간을 참고 견디며 살아오셨습니다. 그대가 흘린 눈물과 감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짊어진 짐은 그대가 배움을 얻기 위한 길의 일부일 뿐이다. 모든 시련은 그대를 깨닫게 하기 위해 왔습니다. 모든 상처는 그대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대는 더 이상 무거운 짐을 지고 가지 않아도 됩니다. 미움도 후회도 두려움도 이제는 다 놓아주십시오. 그것들은 모두 그대가 지나온 길의 흔적일 뿐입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의 내면에 진짜 빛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어둠을 지우지 않아도 됩니다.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자연히 사라집니다. 오늘 이 순간 그대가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조용히 숨을 고르신다면 그 한 호흡 속에 평화가 깃들 것입니다. 그대의 고요한 미소가 누군가의 상처를 감싸주고 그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구원할 수도 있습니다. 내려놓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비워진 마음에는 복이 스며들고 평화가 머뭅니다. 이제는 그 평화를 그대의 삶 속에 머물게 하십시오. 오늘도 그대가 걸어가는 길 위에 고요한 빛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부디 그대의 마음이 항상 평안하기를, 그대의 삶이 언제나 따뜻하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